안녕하세요. 오늘은 비엔케이 금융지주 종목 코드 일삼팔구삼공에 대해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받은 여러 투자 분석 보고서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핵심 내용만 짚어볼 텐데요. 이번 딥 다이브의 미션은 이겁니다. 비엔케이 금융지주의 견조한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초 체력이죠. 이것과 음, 상당히 심각해 보이는 지배구조 리스크, 이 상반된 두 힘 사이의 줄다리기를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는 겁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누적 순이익이 칠천칠백억 원에 달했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보통주자본 비율, 그 씨이티원이라고 하죠. 이게 십이 점 오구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와, 십이 점 오구 퍼센트면 상당히 높은 거 아닌가요? 목표치도 넘었고.
맞습니다. 목표가 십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그걸 넘어섰죠. 이 정도면 뭐랄까 value-up 프로그램 수혜주로서 기대를 받을 만한 그런 성과예요.
그런데 바로 그 지점에서 금융감독원장이 이례적으로 공개 경고까지 한 그 차기 회장 선임 문제가 딱 발목을 잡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주 빛과 그림자가 뚜렷한 상황입니다. 금감원장이 직접 특이한 면이 많다고 언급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럼 일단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기본 구조부터 좀 짚어주시죠.
비엔케이 금융지주는요, 아시겠지만 직접 상품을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 부산은행이나 경남은행, 또 비엔케이 캐피탈, 비엔케이 투자증권 같은 자회사들을 거느리고 관리하는 금융지주 회사죠.
아, 그럼 주 수입원은 자회사들한테서 받는 배당금이나 뭐 브랜드 사용료 이런 거겠군요.
네, 맞습니다. 배당금이랑 경영관리 수수료가 주 수입원이고요. 핵심 사업은 크게 두 축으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역시 은행 부문, 부산은행과 경남은행이죠. 그룹 수익의 거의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합니다.
전통적인 예대마진이 주요 수입원이겠고요.
그렇죠. 이 은행들의 실적이 결국 그룹 전체의 배당 능력, 그러니까 주주들에게 얼마나 돌려줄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근간이 되는 거고요.
그럼 다른 한 축은 비은행 부문인가요? 캐피탈이나 증권 같은?
네, 캐피탈 투자증권 같은 비은행 부문이 두 번째 축입니다. 이쪽은 이제 그룹의 성장 엔진 역할을 하고 또 수익원을 다양하게 만드는 임무를 맡고 있죠. 예를 들면 투자증권은 아이비나 채권 쪽을 키우려 하고 캐피탈은 또 디지털 혁신에 집중하고 있고요.
아, 여기서 딱 딜레마가 보이네요. 그룹 가치를 키우려면 결국 비은행이 커야 하는데 실제로 씨에프오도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칠 년에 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 달성 속도가 비은행 기여도에 달렸다 뭐 이렇게요.
맞습니다. 그런데 과거 사례를 보면 그 부동산 피에프 exposure 문제 터졌던 게 투자증권 쪽이었고 또 금리 막 오를 때 실적 안 좋아졌던 게 캐피탈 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성장도 거기서 나오는데 리스크도 거기서 나온다, 이런 거군요.
네, 안정적인 은행이랑 성장과 리스크가 같이 있는 비은행, 이 둘 사이의 균형 잡기가 정말 중요한 과제인 거죠.
그 균형점을 찾아가려는 노력이 이번 삼 분기 실적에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누적 순이익 칠천칠백억 원, 이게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거고 시장 예상치보다 훨씬 잘 나온 어닝 서프라이즈였죠.
네, 맞습니다. 비은행 자회사들 이익이 늘어난 것도 있고 또 대손 비용, 그러니까 부실 대비해서 쌓는 돈이 줄어든 영향도 컸어요. 엔피엘 비율이나 연체율 같은 건전성 지표들도 전반적으로 좀 개선되는 흐름을 보였고요.
그리고 아까 그 씨이티원 비율 십이 점 오구 퍼센트? 이게 단순히 숫자 자체보다도 회사가 이걸 주주환원 확대를 위한 충분한 자본 여력 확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해 보여요.
어, 정확히 보셨습니다. 단순한 재무 건전성 과시가 아니라 앞으로 자본을 어떻게 쓰겠다, 그 방향성을 보여주는 신호로 읽어야죠. 씨에프오가 자신감을 보이는 것도 바로 이 부분 때문이고요. 충분한 버퍼가 생겼다, 이거죠.
근데 이렇게 실적 좋고 자본력도 탄탄한데 시장 평가는 왜 이렇게 박한 걸까요? 피비알이 영 점 사삼 배면 정말 낮은 수준이잖아요.
그렇죠. 극심한 저평가 상태인 건 맞습니다. 다만 증권가에서는 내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는 영업이익이 꽤 크게 늘어날 걸로 보고 있어요. 한 팔백팔십억대에서 천백사십억대까지요. 그리고 알오이, 그러니까 자기자본 이익률도 점진적으로 개선될 걸로 전망하고요.
음, 그런 점들이 이제 저 피비알 value up 기대감이나 또 분기 배당도 하니까 고배당 매력, 그리고 은행주 특유의 경기 방어적인 성격, 이런 것들이 잠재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런 긍정적인 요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덮어버릴 수도 있는 그 문제, 바로 거버넌스 리스크죠.
네, 이게 지금 최대 변수입니다. 금융감독원장이 직접 나서서 차기 회장 선임 절차에 대해 특이하다, 고 공개적으로 지적한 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에요.
후보 등록 기간이 너무 짧았다거나 뭐 이런 깜깜이 비판도 있었고요.
네. 게다가 과거 회장들이 불명예 퇴진했던 그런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번에도 절차가 과연 공정하고 투명할까, 이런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회사 측에서는 공정하게 하고 있다고 하지만 글쎄요, 불안감이 쉽게 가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주가 발목을 잡는 핵심 요인인 건 분명해 보이고요.
이 불확실성 속에서 그 주주 환원 전략도 좀 변화의 조짐이 보여요. 씨에프오가 이천이십칠 년 주주 환원율 오십 퍼센트 목표는 유지한다고 했지만 어, 조기 달성은 어려울 수 있다는 식으로 살짝 톤 다운을 했거든요.
했지만 아, 그럼 목표를 낮춘 건가요?
꼭 후퇴라기보다는 뭐랄까 좀 더 현실적인 전략 수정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
은행 자회사 배당에만 기댈 수는 없다는 걸 인정한 거죠. 은행 배당 성향은 이미 팔십 퍼센트 수준이라 더 올리긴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면 확보한 그 씨이티 원 십이 점 오구 퍼센트 버퍼를 다른 데 쓰겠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 여력을 활용해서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하는 것에 더 집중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이게 현금 배당보다 주가 자체를 올리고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를 높이는 데는 더 효과적일 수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그럼 성장 전략도 여기에 맞춰서 가는 거겠네요. 예전처럼 막 외형 키우기보다는?
네, 맞습니다. 과거에 성장에 좀 치중했는데 알오이 개선은 좀 미흡했다. 이런 내부 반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대출 성장률 목표치를 낮게 잡고 있습니다. 올해 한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로요. 업계 평균이 육 퍼센트 넘는 거에 비하면 훨씬 낮죠.
씨에프오도 위험가중자산 알더블유 증가율을 연 사 퍼센트 이내로 관리하겠다고 했고요.
네, 그러니까 성장 속도를 좀 조절해서 자본 소모를 줄이고 그렇게 아낀 자본으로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을 극대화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대출이 덜 는다고 나쁘게 볼 게 아니라 그 결과로 씨이티 원 비율이 어떻게 유지되고 주주환원이 얼마나 늘어나는지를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비엔케이 금융지주는 삼 분기에 기대 이상의 실적을 냈고 씨이티 원 비율 십이 점 오구 퍼센트라는 아주 탄탄한 자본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전략 방향도 양적 성장보다는 질적 가치 제고, 특히 주주 환원 쪽으로 명확히 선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긍정적인 요소들 위에 씨이오 선임 불확실성이라는 아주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 상황. 현재 주가 만 삼천팔백삼십 원은 이 리스크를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다고 봐야겠고요.
네. 강력한 펀더멘탈과 아직 해소되지 않은 거버넌스 리스크의 정면 충돌. 이게 지금 비엔케이 금융지주를 바라보는 핵심 프레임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회사는 이제 자본력을 바탕으로 자사주 매입 중심의 가치 제고 전략을 명확히 했어요. 만약에 말이죠, 이 최대 리스크로 꼽히는 씨이오 선임 관련 안개가 싹 걷힌다면 시장은 단순히 새 리더가 뽑혔다는 사실을 넘어서서 어, 회사의 이런 변화된 전략, 개선된 알오이 집중 전략과 주주환원 잠재력 자체를 얼마나 빠르게 또 어느 정도까지 주가에 반영하게 될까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볼 것은 회장 선임 발표 그 자체 말고 시장 참여자들이 아, 이제 진짜 불확실성이 해소됐구나 라고 판단할 만한 결정적인 신호, 그게 과연 무엇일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